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화면 보셔도 좋고 여러분 성경 보셔도 좋습니다. 한 목소리로 다섯 구절의 말씀 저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나눌 설교의 제목은 다음세대의 새 창조 시리즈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모든 것에 주께하듯 충성하는 세대. 할렐루야. 모든 것에 주께하듯 충성하는 가족들과 다음 세대들로 일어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는 우리가 잘 아는 비유인 옳지 않은 불의한 청지기 비유가 나옵니다. 이 말씀이 가장 성경 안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아니 불의한 청지기는 지 맘대로 주인 거를 뭐 백 석 빌려간 애한테 팔십 석 내라고 그러고 막 오십 석 빌려간 애한테 몇 석 내라고 하면서 자기 맘대로 막 빌려간 거를 숫자로 바꿔놨더니 주인이 와가지고 어우 너무 너 똑똑하다고 정말 자기 세대에 아주 그냥 어 지혜로운 자라고 이렇게 칭찬하는 되게 이해하기 어려운 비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비유를 오늘 이 비유가 주제는 아닌데 비유의 백그라운드를 아셔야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온전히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짧게 나누면 여러분들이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성경 말씀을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연구하시고 주석도 찾아보시고 다른 성경학자들이 뭐라고 했는지도 보고 좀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말씀에 대한 궁금증이 많기 때문에 설교도 찾아보고 책들도 읽어보고 제가 기도하면서 스스로 묵상도 해보고 그 시대의 문화도 찾아보고 하던 가운데에 저도 알지 못했던 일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알고 봤더니 대부분의 성경학자들과 그때 당시에 문화를 연구하는 이 사회학자들이 동의하는 건 뭐냐면 이 시대의 중동 문화에서는 청지기라고 요, 어, 부, 이게 직책을 가지고 있는 노예들의 역할은 뭐였냐면 청지기는 주인의 이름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직책을 가진 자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집을 관할하는 자고 주인의 비즈니스를 감당하는, 그래서 그냥 단순한 노예가 아니라 어쩌면은 굉장히 총괄 역할을 맡고 있는, 그래서 집의 하인들을 돌보는 것으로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모습으로 청지기들이 다른 비유에서 등장하기도 하고, 그래서 주인이 하는 사업을 자신이 앞장서서, 주인이 뭐 짜잘한 일까지 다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주인의 의견대로 주인의 결정하는 모습대로 사업을 이끌어가는 자가 바로 말하자면 씨이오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마치 이 월급 받는 사장같이 이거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청지기입니다. 근데 이 시대의 문화는 부자들이 담당하고 있었던 가장 중요하고 중심되는 사업 중에 하나가 바로 고리대금입니다. 고리대금. 사람들이 부자들에게 와서 쌀을 빌려가기도 하고 뭐 곡식, 양식을 빌려가기도 하고 돈을 빌려가기도 하고, 그럼 그거를 감당하는 사람이 누구냐? 담당하는 사람이 바로 청지기예요. 청지기. 근데 이때에 문화적으로 그냥 너무나 당연하게 관용적으로 이루어졌던 게 뭐냐면 어마어마한 수수료를 붙여서 그거를 누가 떼먹을까요? 청지기가 떼먹는 거예요. 근데 주인도 그거를 당연시하고 관행같이 하고 청지기에는 그걸 특권으로 부여하는 거예요. 다른 종들은 누릴 수 없는. 그래서 높은 수수료를 책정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고리대금을 했었던 실제적으로 문서들을 복원해서 연구해보고 한 사람들을 보면 얼마를 빌려갔는지와 실제적으로 그 사람에게 양식이 주어진 양이 달라요. 결국 무슨 말이에요? 백석을 빌려갔다라고 여기에다가 적어놨어도 실제적으로 그 사람한테 주는 곡식의 양은 백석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 수수료는 누가 받는 거예요? 청지기가 갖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주인이 잘못됐다고 하지 않아요. 왜냐? 그 시대의 관행이었어요. 말하자면 보너스였어요. 누구나 그렇게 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 청지기가 뭘 건들면 주인이 그거를 못하게 할까요? 주인 걸 건들면 얘는 혼나는 거예요. 주인에게는 손해를 끼쳐서는 안 돼요. 주인의 것을 만져서는 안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 옳은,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를 보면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어간 거예요. 이 괘씸한 이 청지기가 지가 수수료 떼먹고 이런 건 내가 당연히 풀어줬는데 주인의 것을 낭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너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이 셈하라 단어라고 무슨 말이에요? 결국 네가 지금까지 고리대금업 하면서 네가 먹은 게 얼마인지 다 말해. 나의 것을 손해 봤는지 다 말해. 계산해봐. 라는 거를 지금 주인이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지기는 이제 문제에 봉착한 거죠. 그래서 청지기가 뭐라고 합니까? 야, 나는 땅 팔 힘도 없고 내가 평생 해온 게 이, 이 직업밖에 없는데 안 되겠다. 내가 이 주인에게 쫓겨난 이후에 나를 돌봐줄 사람들을 포섭해 놔야겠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합니까? 빚진 자들을 불러다가 기름 백마를 내가 빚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래요? 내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주인의 것 만졌다고 혼냈는데 여기서 또 주인의 것을 만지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죽는 거예요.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뭐냐? 내가 받아야 될 수수료를 지금 없애버리는 거예요.
주인의 것은 낭비하지 않고 원래 오십 석을 빌려갔던 사람이니까 그럼 너 오십 석이라고 빨리 적어. 이게 원래 네가 가져간 거잖아. 내가 받아야 되는 수수료, 내가 띵겨 먹어야 되는 거 내가 그거 다 없애버리고 너 적게 내게 해줄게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고 나서 주인이 뭐라 그래요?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지혜 있게 했다라는 거예요. 왜냐? 주인의 것을 건들지 않고 나의 것을 희생하고 내가 원래 받았어야 되는 거. 물론 그것도 옳지 않은 이득이었죠. 그러나 그것을 내려놓게 함으로써, 그래서 뭐라고 칭찬합니까? 그냥 잘했다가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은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잘했다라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더 지혜롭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전체적인 맥락의 주제를 알아야 돼요. 이거를 이해하려면. 그 말을 하고 나서 구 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너희는 누구예요? 제자들이잖아요. 제자들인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 영주는 뭐예요? 영원히 거하는 곳이잖아요. 영원히 거하는 곳에서 너희를 영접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큰 맥락은 무슨 말이냐면 이 불의한 청지기는 영원하지도 않은 이 땅에서의 나의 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재물을 지혜롭게 썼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야, 이거 봐봐. 세상에 이러한 불의한 청지기들도 영원하지도 않을 가치 때문에 이렇게 지혜를 내고 고민을 하고 공부를 하고 자신의 삶을 철저하게 오늘 하루를 살지 않니? 그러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영원하지 않은 것을 사용해서 뭘 준비하라는 거예요? 영원한 가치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불의한 청지기와 같지 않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야 되잖아. 영원한 것을 준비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면 오늘 하루 너의 손에 주어진 불의한 재물, 영원하지 않을 무언가, 이것을 니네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삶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살으라는 거예요. 그걸. 그 영원한 삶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이 땅에서의 영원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영원한 가치와 영원한 역사를 이루어내는 삶, 그 삶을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냐? 그게 바로 주를 섬기는 삶, 주께 충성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뒤에 나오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를 보더라도 지금 이 누가복음 십육 장은 전체적으로 너희들이 오늘 하루 어떻게 사는지가, 오늘 하루 영원하지 않은 것을 어떻게 다루고 너의 재물을 어떻게 다루고 너의 삶을 어떻게 사는지가 영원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예요. 영원한 가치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동참해라. 그게 나를 섬기는 삶이고 그게 나에게 충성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것은 절대 불의한 청지기의 불의함을 칭찬하는 비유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자기 시대에 있어서 뭐예요? 이 땅의 시대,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 땅에서 없어질 것들, 그거를 위해서도 이 불의한 자들을 이토록 지혜를 내는데 너희들은 영원한 삶을 살아야 되고 영원한 삶을 준비하고 있는 자들인데 얼마나 더 지혜롭게 살아야겠니? 얼마나 더 주인이 나에게 충성해야겠니? 어떻게 나를 섬기면서 살아야겠니? 라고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가 아무리 그렇게 지혜를 짜도 이 자는 이 땅에서 결국 받는 게 뭐예요? 오늘 십 절, 십일, 십이 절에서 비, 대비되고 있는 이 자는 받아봤자 작은 것이고, 이 자는 받아봤자 불의한 재물이고, 이 자는 받아봤자 남의 것을 섬기는 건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은 뭐라는 겁니까? 큰 것, 참된 것, 너희의 것을 받아야 되는 너희들이니 이 땅에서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고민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어린이들에게 우리가 예언했, 아, 선포했던 것처럼 큰 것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원하십니까? 참된 것을 누리기 원하세요? 여러분들의 것을 하나님에게 받는 자들 되기 원합니까? 네, 이것은 이 영원한 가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시는 것은 이 땅에서의 영원하지 않은 것, 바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작은 것, 불의한 재물, 그 다음에 남의 것, 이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어떻게 충성된 태도로 주께 하듯 하는 태도로 사느냐, 그것으로 테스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테스트를 내가 작은 것에 충성하고 돈에 어떻게 성실하게 쓰고 남의 것에 충성하는 것, 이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아이들에게 말했듯이 그러한 삶을 살도록 우리는 서로를 권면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그 훈련을 시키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한 세대를 일으키기 위해. 근데 오늘 이 어, 설교 시간에는 우리가 거기서 머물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중요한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작은 것에 충성하라 했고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라 했고 남의 것에 충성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나의 열심과 열정을 다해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 너무나 귀한 삶인 거예요. 근데 만약 이것을 그 정도 수준의 메시지로 멈춰버리게 된다면 나의 힘 아니면 율법적인 막 노력, 나의 의지 이런 것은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작은 것에 충성하려고 그러고 재물에 충성하려고 하고 남의 것에 충성하려고 해도 내가 막 영성으로 잘 살고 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고 뭔가 삶이 잘 되어가는 것 같고 이러면 그럴 때는 우리가 그것에 충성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계에 부딪힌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의 삶의 태도로는 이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와, 내가 큰 것을 받아야 되니까 작은 것에 충성해야지. 와, 내가 참된 것을 받아야 되니까 이 재물에 충성해야지. 와, 남의, 내가 내 걸 받아야 되니까 남의 것에 충성해야지. 이 정도 태도로 살아갔을 때에는 분명히 한계에 도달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도 성경적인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성장해 나가고 있는 아이들에게는 이 훈련을 반드시 시키셔야 됩니다. 너는 작은 것에 충성해야 돼. 재물에 충성해야 돼. 남의 것에 충성해야 돼. 이걸 시키셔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거기서 아이들이 성장해서 도달하기 원하는 곳이 어딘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도달해야 되는 것이 어디냐? 우리는 이걸 해야 되니까 이걸 해야지, 또 하나님의 말씀이고 명령이지만 더 나아가 하나님의 진짜 성경적인 원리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를 이 정체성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리로 돌아와서 오늘의 것에 충성하는 거예요. 우리의 시작점이 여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훈련받고 성장할 땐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작은 것, 불의의 재물, 남의 것에 내가 충성해야지. 왜냐면 나는 여기에 도달할 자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배해 놓은 데가 여기니까 내가 오늘 여기서부터 열심히 살아야지. 충성해야지. 너무나 훌륭한 어, 연습이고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창세기서부터 먼저 우리의 정체성을 선포합니다. 너는 다스리는 자야. 너는 생육할 자야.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다스리는 자고 생육하는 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땅을 경작하고 지켜야지. 나는 번성해야 되는 자고 다스려야 되는 자고 정복해야 되는 자지. 아, 이게 내 정체성이지. 그러니까 오늘 하루 내가 내 땅을 경작해야지. 우리의 시작점은 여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테스트로 주어졌다 할지라도 마치 윤성이 이것이 작은 것에 충성하나 안 하나 내가 진짜 아주 그냥 후벼 파갖고 봐가지고 씨 안 하면은 그냥 막 어? 막 어? 쥐팡뱅이라는 데 때리고 큰 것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내가 훈련시켜야지. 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들아, 너는 큰 것을 맡을 자다. 할렐루야. 염건선 나의 아들아, 너는 참된 것을 받아 누리도록 창조된 자라. 한상민 나의 아들아, 너는 남의 것에 충성하는 인생으로 끝날 자가 아니라 너의 것을 받아 섬겨야 되는 자다. 그게 내가 너를 창조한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것을 깨닫는 자는, 아, 나는 큰 것을 받은 자지. 아, 나는 참된 것을 누리는 자지. 아, 나는 나의 것을 하나님께 받아 충성하는 자지. 그렇기 때문에 나의 오늘 하루에는 커 보이지 않는 작은 것에 충성할 수 있는 것이고, 참되어 보이지 않는 살아 없어질 돈에 충성할 수 있는 것이고, 나의 것도 아니고 남의 것으로 보이는 일에 주께 하듯이 충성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해하지 마십시오. 작은 것에 충성하도록, 매일매일의 삶에 신실하도록 그거 훈련시키셔야 돼요. 혼도 내셔야 돼요. 당연히 하도록 이끌어 주셔야 돼요. 그러나 우리의 종착점, 그 훈련을 하는 이유가 뭐냐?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선포해 주셔야 돼요. 은유라, 너는 지금 이런 작은 일에 머물 자가 아니다. 너는 큰 것을 맡도록 창조된 자다. 할렐루야. 재우가, 너는 이 땅에 살아 없어질 돈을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참된 것, 영적인 것, 하나님 나라의 것을 누리도록 창조된 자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 없어질 것에 너가 신실해라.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작은 일에 너희들이 신실히 일해라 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언어와 모든 태도는 시작점은 영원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을 위하여 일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영원한 자로 창조받았기 때문에 영원에서부터 영원하지 않은 시간의 영역 가운데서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삶에 어떤 것이 작은 것들입니까? 저는 제가 간증 조금 나누기도 했었지만 최한 목사님 밑에서 훈련받으면서 작은 것에 충성하는 인생이 무엇인지 정말 사소하고 디테일한 것까지 다 봤어요. 시간을 지키는 태도, 차를 하나 몰더라도 이 차를 관리하는 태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물건들을 청지기로서 사는 것, 절약하면서 사는 것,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정말 이, 어? 이 큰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마치 이 어린 사역자의 눈에는 굉장히 성공한 듯한 사역의 삶을 살아가시는 분이 여전히 공공 화장실에 가면 떨어져 있는 휴지를 줍고, 마트에 가서 더러운 것이 있으면 줍고, 이 모든 것들. 근데 이것을 우리가 만약 율법적인 태도로, 아, 나는 착하게 살아야지, 아, 기독교인이니까 나는 성실하게 살아야지, 아, 청소 쓰레기도 주워야지, 이 정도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가 그러한 작은 일에 충성하는가? 나는 온 땅을 다스리도록 맡은 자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저의 삶의 그것들을 계속해서 묵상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최한 목사님에 따라, 그렇지, 내가 나는 이 작은 공중 화장실 하나를 맡도록 창조받은 자는 아니지만 온 땅에 하나님의 이 영적인 더러운 것들을 청소하고 어 정말 이 화장실에서 뱉어내야 될 것들을 뱉어내도록 사람들을 돌보고 교회를 세우는 자로 창조받았지. 그렇다면 이 작은 화장실 하나에 나는 충성해야 한다 라는 태도로 사는 겁니다. 떨어져 있는 휴지를 줍고. 그리고 저는 분리수거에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에요. 왜 예민하냐? 그냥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분리수거 해봤자 중국이랑 미국에서 쏟아내는 걸로 다 끝난다. 여기서 아무리 분리수거 열심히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근데 여러분, 영원에서부터 사는 사람의 태도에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남들이 어떻게 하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고 남들이 다른 것을 어떻게 하는지가 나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는 거예요. 직장에서 남을 괴롭히고 직장에서 정말 주먹으로 한 대 치고 싶은 상사들이 있고 나를 너무 괴롭히고, 그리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내가 여기서 작은 것에 아무리 충성해봤자 커 보이는 것을 맡은 사람이 한 번 망쳐버리면 모든 일이 다 망쳐질 것 같고, 그러나 그것이 나에게 영향을 못 미친다는 거예요. 왜? 나는 영원한 세계에서 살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땅은 너희에게 맡겼다 했잖아요. 지구는 우리에게 맡겼다 했잖아요. 이 땅을 다스릴 자는 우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 분리수거를 열심히 합니다. 이 땅은 내 거니까. 이 땅은 내가 다스려야 되니까. 이 땅은 내가 경작하는 거니까. 귀찮은 걸 하는 거예요. 왜? 귀찮은 일을 해야 내가 어, 도덕적인 기독교인이지. 이게 아니라 이 지구는 나의 것이기 때문에, 이 직장을 하나님이 내게 교회로 세우도록 맡기신 거기 때문에, 이 사업은 이 사업 하나만 내게 맡기신 게 아니라 이걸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작은 일에 순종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문서 작업 하나 하는 거, 서류 작업 하나 하는 거 충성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교회를 통해 이 하나 코람데오 교회 하나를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맡은 자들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재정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재정에 충성하라 그랬지. 맞아. 십일조 열심히 해야 돼. 구제헌금 열심히 해야 돼. 헌금 열심히 해야 돼. 내가 남들과 나눠야 돼. 아, 돈을 아껴서 써야 돼. 절약해서 써야 돼. 저축도 잘해야 돼. 이것도 너무 중요한 훈련이지만, 왜냐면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라 했으니까. 근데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닌 거예요. 우리는 금과 은도 내 것이라 하신 주님의 자녀니까, 이 땅의 모든 부요함이 나에게 맡기셨으니까 오늘 내 손에 주어져 있는 만 원 한 장, 이걸 어떻게 쓰는지가 거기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전쟁을 마치고 이제 승리하는 귀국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길거리에 거지 하나가 이제 알렉산더 대왕에게 어 이제 돈을 이제 좀 도와달라고 한 거예요. 그거부터가 이미 잘못된 거예요. 대왕한테 감히 거지가 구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죽어 마땅한 자였어요, 그 시대에는. 근데 갑자기 알렉산더 대왕이 자신의 주머니에 손을 이제 이 보따리에 손을 넣어서 금화 몇 개를 그에게 던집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부하가 보고 있다 깜짝 놀라서 말하는 거야. 아니, 대왕이시여, 일단 저 거지가 당신에게 말을 건 것 자체가 불경한 일이고 죽어 마땅한 자인데, 그리고 만약 당신이 자비를 베풀어서 저자의 생명을 구해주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은혜인데, 그리고 저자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는 구리 동전 몇 개만 줬어도 다 저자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데 뭐하러 금화를 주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거기서 뭐라고 대답하느냐? 구리 동전은 저 사람의 필요를 채웠을지 모르지만 왕으로서 베풀어주는 자의 나의 정체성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는 금화를 줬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영원한 관점에서 나의 정체성으로부터 살아가는 자는 이 땅의 상황과 조건이 나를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정체성을 가진 자로서, 부유한 자로서, 하나님의 참된 것을 맡은 자로서, 큰 것을 맡은 자로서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라는 것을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 창조의 원리에 맞춰서 살 수 있도록 훈련시키셔야 됩니다. 채은아, 너는 말씀의 사람이니까 너는 말씀으로 자라나야 되는 청년으로, 청소년으로, 아이로 창조받았기 때문에 오늘 엄마랑 작은 것, 물맷돌에 충성하자. 말씀 암송에 충성하자. 말씀 암송 그거 한 번 한다고 말씀의 사람이 됩니까? 우리의 머릿속에 만약 이 물맷돌을 한 구절, 두 구절, 세 구절, 네 구절, 다섯 구절, 여섯 구절 하면은 언젠간 말씀의 사람이 될 거야. 이런 것을 가지고 간다면 제가 장담하는데 끝까지 못 갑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 줄 알고 그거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내가 몇 구절을 외우면은 그러면은 그거 말씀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의 태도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말씀의 사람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는 말씀으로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성경 통독하는 것, 오늘 하루 성경 공부하는 것, 오늘 하루 청년들이요 디비에스 하는 것. 이 청년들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오늘 혼나야 돼요. 이거 청년들. 작은 것에 충성하지 않는 청년들은 혼이 나야 돼. 아직 정체성을 모르는 거예요. 나는 말씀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아무 영향력 없어 보이는 이거 한다고 뭐가 바뀌겠어? 맞아요. 이거 한다고 뭐가 안 바뀌어요. 근데 바뀌어요. 왜냐? 나는 이미 이 영혼의 관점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사는 거기 때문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아까 아이들에게 선포했던 것처럼 다윗이 양치기 하면서 찬양한다고 예배한다고 누가 알아줬습니까? 하나님만 알아주셨잖아요. 아빠도 안 알아줬어요. 형제들도 무시했어요. 그러나 그 작은 것에 충성했던, 영원을 보고 오늘 하루에 충성했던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의미 없어 보이는 작은 것, 불의한 재물, 남의 것, 그 의미 없어 보이는 일을 영원한 가치로 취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에 금벽돌 쌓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의 영원한 승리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사소한 것으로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삶에서 다른 사람이 나를 대하는 태도, 나를 접대하는 태도, 이런 것으로 여전히 열받고 화가 나고 너무 어렵고 그럴 수 있죠. 근데 세상이 나를 대우해줘야 된다는 관점 안에서 이미 벗어나야 돼요. 왜냐? 나는 아니, 불의한 청지기 정도의 인생에 머물 수 없, 없지 않습니까? 불의한 청지기는 뭐였어요? 내가 이 주인에게 지금 쫓겨나게 생겼으니 적어도 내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해야 되고 남들이 나를 빌어먹는 자로서 막 땅 파는 자로서 보기 싫으니까 내 이 명예를 지키고 싶으니까 적어도 이렇게 돼야지. 이 태도에 머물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이미 출발점이 다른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인정한 자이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신 자이고 할렐루야. 나는 열방을 다스려야 되는 자고 할렐루야. 남이 못 알아줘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주다야, 몰라도 괜찮은 거야. 남들이 몰라도 돼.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그리 창조했다라는 믿음으로부터 시작하는 자, 그 자는 오늘 하루의 삶이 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맷돌 일주일 해보시니까 도대체 이거를 왜 세 번 녹음해야 되는 건지, 도대체 이 녹음은 왜 해야 되는 건지, 왜 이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이걸 읽어야 되는 건지 모르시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몰라도 괜찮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는 이 작은 것 하나, 그거 물맷돌 교재 하나 해내려고 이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에베소서 육 장 네 구절 그거 조금 외우려고 그걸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는 이걸 하고 있는 목적이 뭡니까? 출발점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이 성경 정체로 창조된 자이고 성경으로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오늘 나에게 주어진 네 구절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네 구절 쌓고 여덟 구절 쌓고 열두 구절 쌓으면 언젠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겠지. 그게 아닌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늘 하루 세 번 녹음하세요. 녹음 파일 왜 하는지 모르시겠죠? 그냥 하세요. 근데 하다 보면 이해하게 될 겁니다. 이게 롱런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 말씀의 사람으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함께 돕는 공동체, 반복하는 공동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결론 짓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바울과 같이 빌립보서 삼 장에서 유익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의 고난의 기쁨으로 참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모든 것을 감당해내는 세대들이 되기 원하십니까? 내 자녀들이 그러한 자녀 되기 원하세요? 청년들이요, 그러한 청년들 되기 원하세요? 바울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를 말해줘요. 뭐냐면 푯대를 본 거예요. 영원한 삶의 나를 위해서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본 거예요.
바울은 거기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면류관을 보니까 이 땅에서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들도 다 배설물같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잘하고 내가 뭘 잘, 이게 다 배설물이라는 거예요. 왜? 의의 면류관을 받기 때문에. 의의 면류관을 받기 때문에 고린도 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십 대에서 한 대가만 어, 태형을 몇 번을 당하고 배가 세 번 파손되고 가난에 처하고 옷이 찢어지고 추운 곳에 가고, 이 고난과 핍박이 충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충성해야 돼. 아, 고난이 있어도 나는 이거 참아내야 돼. 아, 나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참고 견뎌야 돼. 여기서 한다면 한계가 와요. 언젠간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뭐였어요? 나에게 준비된 왕관을 받기 때문에, 영원한 상급을 받기 때문에 오늘 하루 나의 고난과 핍박에 참여하는 것에 충성하는 것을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영적 아들에게 디모데에게 뭐라고 합니까? 나는 나의 경주를 마쳤다. 할렐루야. 이 방 안에 있는 모든 아이들과 어른들과 청년들이 예수님 보시기 직전에 이 고백을 당당하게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을 향해서 엄마는 아빠는 이제 곧 하나님을 만나러 갈 것인데 엄마 아빠는 우리에게 주어진 경주를 다 마쳤다. 너희들도 그 경주를 마치기를 바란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나 그러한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나의 영원한 정체성을 보셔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선포해줘야 돼요. 아들아 딸아, 너는 기적의 세대다. 아들아 딸아, 너는 자이언트 킬러다. 거인을 때려잡는 자다. 아들아 딸아, 너는 말씀의 사람이다. 그러니 엄마랑 오늘 하루 작은 것에 충성하자. 그러니 오늘 하루 여보, 남편, 아내, 우리는 모든 풍성한 것을 맡은 자이니 오늘 하루 우리의 재정에 충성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것을 맡기셨기 때문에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맡긴 남의 것이 뭐예요? 여러분의 직장 아닙니까? 여러분의 알바 자리 아니에요? 남의 직장, 남이 돈 벌어가는 곳, 거기서 충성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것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가족들, 모든 것에 주께하듯 충성하는 가족들과 세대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